안녕하세요, NNB입니다. 마이크로버블과 나노버블의 산소 용해도에 대해서 실험을 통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좌측 수조는 마이크로버블 발생장치이며 우측 수조는 나노버블 발생장치입니다. 기계를 10분간 가동하여 물속에 용해되어 있는 산소를 측정하여 마이크로버블과 나노버블의 용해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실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장비를 10분간 가동 후 장비를 멈추고 나서 용존산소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두 장비의 산소의 양을 체크하겠습니다. 두 장비의 산소의 압력은 같습니다. 좌측의 하얀색 수조가 마이크로버블이며 우측에 맑게 나오는 게 나노버블입니다. 약 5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10분이 지나 장비를 멈추겠습니다. 측정은 약 5분 후 기포가 다 기하고 난 후에 용존산소 측정기를 이용하여 수조의 상단부와 하단부를 측정하여 용존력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두 수조의 기포가 다 사라지고 없습니다. 가까이 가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좌측의 마이크로버블의 상단부를 측정하겠습니다.
상단부는 약 30ppm 정도 용해가 됐습니다. 자, 하단부 깊숙이 수조의 아랫면을 용존산소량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아랫면은 30.7로입니다. 마이크로버블은 상단과 하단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다음은 우측 수조의 상단부를 측정하겠습니다. 자, 나노버블은 상단부가 41ppm입니다. 하단부 깊숙한 곳을 측정하겠습니다. 나노버블은 하단부가 43ppm입니다. 즉, 나노버블은 물속에 용존용해 돼 있어 버블이 밑으로 가라앉음으로써 용존 산소량이 마이크로버블에 비해 훨씬 높으며 상단과 하단에 뚜렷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나노버블이 갖는 특징입니다. 감사합니다.